오늘 경기는 아르헨티나 대 플라멩구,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Señoras y señores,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Argentina contra Flamengo.
이번 경기는 엘 모누멘탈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오만 팔천 명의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아르헨티나 최고의 경기장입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루드 굴리트.
흐름 좋아요. 젊은 나이에 세계 최고 미드필더 반열에 오른 선수입니다.
예, 축구팬들 사이에서는 드리블의 마술사, 패스 마스터라고 불리는 선수인데요. 어, 그 외에도 사실 정말 많은 공격적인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발밑에 공을 달고 깊숙한 지역까지 파고드는 전진 드리블 능력만 가지고도 한 시간은 말씀드릴 수가 있는 선수입니다. 더욱 대단한 건 좁은 공간에서도 정확하게 마지막 패스를 찔러준다는 거죠. 이 에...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아르헨티나.
아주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정말 기술적인 슈팅인데요. 멋지게 성공됐습니다.
네, 발등에 제대로 얹히면서 키퍼가 꼼짝할 수 없는 위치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런 슛은 정말 골키퍼도 어쩔 수가 없죠.
아르헨티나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공수전환 좋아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이니에스타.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아르헨티나 일 대 영 리드를 지키고 있는데요. 점유율 역시 앞선 채 전반전 중반으로 접어듭니다.
네, 시작부터 굉장히 좋았어요. 경기 내내 이 좋은 흐름을 유지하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자, 역습인데요. 하지만 빠른 대처. 프랭키 데용 측면으로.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끊어냅니다. 루드 굴리트.
헤더!
슈팅! 아르헨티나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연속골입니다. 특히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슛! 아르헨티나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아르헨티나 멋진 원투 패스를 득점으로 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았어요. 완벽한 원투 패스였습니다.
로드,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아르헨티나 페널티킥 기회를 얻습니다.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여기서 페널티킥으로 추가골을 넣는다면 결국은 정신...
침착하게 골을 기록합니다. 차분하게 잘 밀어넣습니다.
키퍼 움직임을 보고 반대쪽을 잘 노렸네요.
루드 굴리트 세 번째 골을 넣습니다.
네, 경기장은 이미 이 선수의 무대처럼 느껴지는데요. 적어도 오늘만큼은 누구도 말릴 수 없는 최고의 활약 펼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손흥민, 이니에스타, 아르헨티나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플라멩구로서는 중원에서 꽤 고전하는 모양새예요. 가나요?
스루 패스합니다. 람, 이니에스타, 굴리트. 받았어요. 제쳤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루드 굴리트, 루드 굴리트, 이니에스타, 크로스 갑니다. 아론 완비사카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슛!
아!
아르헨티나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Se van a jugar dos minutos de compensación.
아르헨티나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알레산드로 네스타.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큰 점수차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아르헨티나 상대팀을 맞이해서 막강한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전반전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Que los voluntarios de cada sección se presenten inmediatamente en la sala de personal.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아르헨티나 네 골 차입니다. 크게 앞선 가운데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Cambio.
후반전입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어떻게 할까요? 아르헨티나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굴리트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전진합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루드 굴리트. 자, 좋은 찬스입니다.
자, 기회인데요. 슛! 자, 이게 들어갔더라면 여섯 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플라멩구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Cambio en Argentina. Número cuatro, número veinte, número veintitrés, número veinticinco, número catorce.
아르헨티나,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음바페 치고 들어갈까요?
Entran número siete, número veintiuno, número
에드미우송 길게 보냅니다.
상대의 리듬을 빼앗았어요.
diecisiete, número quince, número diez, Messi.
중원을 이만큼 장악하게 되면 주도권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비에이라, 메시, 레이카르트 수비 성공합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끊어냅니다. 비에이라, 메시. 아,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아, 깔끔한 수비 보여주네요. 역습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처하면 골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수비 따돌렸어요. 슈팅! 흘러나왔어요. 자, 골쪽 위험한 상황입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메시.
좋아요.
자, 때려야죠. 마라도나! 오, 막았어요. 자, 흘러나온 공.
La cantidad de espectadores de este partido fue de sesenta mil ciento setenta y nueve.
예, 이게 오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짧은 코너킥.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슛! 아르헨티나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어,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음바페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음바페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메시, 디에고 마라도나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자, 잘 봤네요. 자, 여기서 끊깁니다. 요한 크루이프.
자, 이건 있어요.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찔러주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보내는 공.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알레산드로 네스타 인터셉트합니다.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패스 빠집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튀랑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수비를 제칩니다. 람, 토미야스 타케히로 공 가로채기. 결정적인 패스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수비가 막았습니다. 받았어요.
또
때립니다. 아르헨티나 추가점을 올립니다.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음바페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굴리트, 비에이라, 뒷공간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을 활용합니다. 굴리트,
공수전환 좋아요.
받을 수 있을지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레이카르트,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Se van a jugar dos minutos de compensación.
굴리트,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전진합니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아르헨티나 구십 분.